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정말 궁금했던 위스키, 바로 시바스리갈 15년을 가져왔습니다. 이건 기존 시바스랑 좀 달라요. 그냥 숙성만 오래된 게 아니라 코냑 cask finish라는 특별한 숙성을 거쳤거든요. 그래서 향부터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. 잔에 따라 보면 색깔이 진한 금빛이에요. 12년보다 확실히 더 깊은 호박색이 돌고 코를 가까이 대면 달콤한 향이 확 올라옵니다. 꿀, 배, 바닐라, 오렌지 껍질, 약간 과일청 같은 향도 나요. 알코올 자극이 거의 없어서 향을 오래 맡기에도 편해요. 한 모금 마셔보면 처음엔 정말 부드럽습니다. 아, 이게 15년의 차이구나 싶을 정도로 목 넘김이 깔끔해요. 단맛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은은한 오크 향이 올라옵니다. 혀끝에는 바닐라랑 꿀맛이 남고 뒤에는 살짝 스파이스한 느낌이 있어요. 마치 디저트 먹은 다음에 따뜻한 차 한 모금 마신 그런 여운이에요. 이게 코냑 cask 덕분에 그런 것 같아요. 보통 스카치는 건조하고 드라이한데 이건 살짝 촉촉하고 화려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스카치랑 브랜디 중간쯤 느낌이랄까요? 평소 위스키의 훈연향이 부담스러웠던 분들도 이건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온더락으로 마시면 단맛이 더 부드러워져요. 얼음 녹으면서 과일 향이 퍼지고 끝맛이 길게 남아요. 하이볼로 만들어도 꽤 괜찮아요. 탄산이 들어가면 코냑 cask의 달콤함이 더 도드라지고 여름에 마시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다만 위스키 마니아 분들이라면 좀 밋밋하다, 개성이 부족하다 할 수도 있어요. 라가블린처럼 강한 피트 향이나 복합적인 향을 기대하면 이건 조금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죠. 하지만 부드럽고 달콤한 위스키 찾는 분들에겐 정말 만족스러울 겁니다. 가격대는 대략 10만원대 중반이고 병 디자인이 금색이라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아요. 특히 부모님이나 회사 선배님께 드리면 센스 있다 소리 들을 만해요. 시바스 특유의 전통적인 이미지도 있어서 고급스럽지만 너무 무겁지 않은 딱 중간 포지션이에요. 정리하자면 시바스리갈 15년은 부드러움, 달콤함, 세련됨 세 가지가 잘 섞인 위스키예요. 저는 솔직히 12년보다 훨씬 좋았고 18년보다는 조금 가볍지만 데일리 위스키로 즐기기엔 완벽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여러분은 시바스 15년 드셔보셨나요? 느낌이 저랑 비슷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맛있는 술로 찾아올게요.